아, 다 까먹는데 그때 가면.
부등식이 지수 부등식이랬죠.
까먹었지 뭐. 지금까지는 애교지 뭐. 여기까지.
아니 애교가 존나 센 거 아니에요?
에이.
마동석이 애교 부리는데요?
봐 빨리.
네.
지수 로그 부등식. 야, 이거 지수 로그 부등식 어떻게 풀어?
잘.
잘 그래 뭐 그래가지고 또 이건 그냥 싹 다 그래프 이용하는 거지 이거.
쌤, 저 선생님 저 어렵는 거 떠오르네.
또 그래프야 또 그래프. 오케이? 그러면 또 증가면 증가, 감소면은 감소겠지 뭐.
그렇겠죠.
그죠? 맞니 여러분들? 야 그럼 한 번에 할게. 지금 지수함수는 ax승, 그리고 로그 부등식은 로그 함수는 y는 로그 a의 x 이렇게 되지? 오케이? 야 그러면 a가 만약에 1보다 크면은 둘 다 뭐냐? 둘 다 무조건 증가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증가.
그죠? 현우야 집중하자 이제. 체크. 지금 a가 1보다 크면은 증가야 증가. 오케이? 만약에 그러면은 뭐 a의 m승 그리고 뭐 a의 n승 이런 부등식을 풀래. 그죠? 얘는 증가야 증가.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똑같죠.
똑같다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만약에 이런 지수부등식이 나왔어. 부등호 방향 이번엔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되겠지 뭐.
바뀌죠.
그죠? 그러면은 부등호 방향이 이게 바뀐다. 이거밖에 없어요. 그죠? 그럼 로그 부등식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로그 a의 뭐 여기 m 그 로그 a의 n이야. 그럼 만약에 이쪽이 더 커. a가 1보다 클 때는 또 유지. 그죠? 됐어? 또 반대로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감소함수일 때는 이번엔 부등 방향 어떻게 돼? 부등 방향이 바뀌게 되겠지 뭐. 그죠? 부등 방향이 바뀐다. 또 부등식으로 푸는 거야. 그 뭐야? 함수, 뭐야? 그래프로 푸는 거야, 그래프로. 알겠니? 오케이? 야, 근데 지금 로그 방정식이든지 로그 부등식이든지 또 체크해야 될 건 뭐예요? 그렇지, 미진수 조건 범위 찾아야 돼. 조건 범위 찾기 항상 해야 돼, 항상. 이해됐나요? 그죠? 정석에서만 이렇게 잘라 있는 거지 세는 것만 한 번에 다 해요, 이거. 부등식이랑 방정식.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68페이지에도 보면은 지금 뭐 해법의 기본 써있죠? 뭐가 돼 있냐 다. 또 그래프 그냥 쓰는 거야, 그래프 다. 오케이? 그럼 바로 문제로 넘어갈게요. 6-1번 어려운 문제만 좀 풀게. 6-1번
쉬운 것만.
6-1번에 2번 볼게요. 2번.
6-1번에 2번. 지금 15분의 4의 n승, 15분의 4의 n승, 얘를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어? 소수 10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라는 수가 나타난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니?
정수 <coughs> 부분이 마이너스 12.
그치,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10이야 11이야?
12죠.
10이 되겠지 여러분들. 오케이? 됐나요? 야 그러면은 얘 로그 씌우는 거네? 그죠? 오케이? 야 그러면은 얘 지금 로그값 얘는 n 로그 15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지. 로그를 씌우면은 n 꺼내니까. 그죠? 그럼 얘가 뭐보단? 뭐보단? 마이너스 10보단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1보다. 아, 11이래. 마이너스 9.
9보단 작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됐니 여러분들? 야 그러면은 이제 얘 값만 찾으면 되겠네? 계산이 좀 더럽겠지 뭐. 오케이? 지금 근사값 나와 있는 거는 로그 2가 0.3010, 로그 3이 0.4771 나와 있다. 4771. 그죠? 야 그러면은 로그 15분의 4 이거 어떻게 계산할래? 어씨 왜 이렇게 나왔어? 이거 어떻게 계산할래? 우리 2랑 3밖에 몰라. 2랑 3밖에 몰라요. 그러면은 로그 4 마이너스 로그 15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그럼 로그 4는 어떻게 처리해 얘는? 2 로그 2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0.3010 대입. 오케이? 로그 15는 얘는 로그 3 더하기 로그 5. 그럼 로그 3은 바로 0.4771 대입. 로그 5는? 그치. 여기는 1 마이너스 로그 2로 바꿔가지고 여기다가 0.3010 대입. 별거 없어요. 됐어? 넘어갈게요. 그러면은 필수예제 6-2번 갑시다. 6-2번. 다음 x에 관한 부등식을 풀어라 돼있네요. 1번 생략하고 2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2번. 2번 봐봐. 지금 2번 보니까 로그 a의 x제곱 마이너스 2x가 지금 로그 a의 2 마이너스 x 더하기 1 이렇게 돼 있어. 얘야, 이거 진수분 밖에 있는 거다. 어? 바로 여기까지 쳐져 있다.
아, 쌤 PTSD 오잖아요.
어? 너 때문에 얘기하는 거야. 야, 그러면 이거 부등식 풀어야 돼. 어떻게 풀래 이거?
진수
오, 일단 맞아. 무조건 미친수 조건부터. 오케이? 야, 그러면은 여기 있는 계산량이 많아. x제곱 마이너스 2x가 0보다 큰 거야. 오케이? 그럼 얘는 x 곱하기 x 마이너스 2네요. 바깥 부분이네. 그지? 또 여기 있는 2 마이너스 x가 0보다 또 크다 되겠다 이거. 그죠? 그럼 이거 부등식 풀어야 돼 이거 먼저. 계산할 게 많아요. 그러면은 첫 번째 얘는 0보다는 작고 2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는 거네. 그지? 동시에 만족해야 돼. 그리고 얘는 x가 2보다 작은 거죠 이렇게.
오케이? 야, 동시에 만족하는 구간 어디냐 그러면? 두 줄 있는 거.
0보다
오케이, 0보다 작다. 오케이, 그럼 따라서 x는 일단 0보다 작은 거야. 됐나요? 오케이? 아, 이제 로그 부등식 풀어야 되지. 그러면은 얘 다 로그로 바꿔야 되지? 그러면 로그 a x제곱 마이너스 2x 로그 a에 여기는 로그 a의 a네요. 그죠? 그럼 여기는 2 마이너스 x 곱하기 a 이렇게 되겠다. 됐어? 여기다. 됐나요? 얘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정확하게
맞아, 몰라. a 값이 안 정해져 있잖아. 그럼 첫 번째 뭐인 경우? A가 1보다 큰 경우. 오케이? 증가함수인 경우 부등호방향 그대로 유지. X제곱 마이너스 2x보다는 여기 2 마이너스 x 곱하기 a가 더 작다 이렇게 되겠다. 그죠? 뭐 해야 돼 이제? 이거 또 풀어야 돼. 이거 넘겨가지고.
연립부등. 아니 그냥 부등식.
연립부등식 오케이. 그치? 2차 부등식이지? 2차 부등식.
2차 부등 2차 부등식.
그치? 그럼 얘랑 같이 하면 이제 연립부등식이 되는 거지. 여기 얘랑 같이 해야 돼. 그죠? 한번 해볼게요. X 곱하기 x 마이너스 2 넘어가면은 얘가 마이너스 붙여서 맞네요. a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 뭘로 묶어야 돼?
2 I X
x 마이너스 2로 묶으면은 x 더하기 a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다. 그죠? 맞니? 경계가 어디야? 2랑 마이너스 a다.
마이너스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있는 2 그리고 마이너스 a는 여기 뒤에 있다 칠까요 그냥? 오케이? 어차피 a가 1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a는 뭐 마이너스 1보다는 작네요. 그죠? 그럼 부등호방향 이쪽으로 되겠네? 그지? 그럼 해는 어떻게 돼? 따라서 해는
A보다
오케이, 여기만 나오는 거지. 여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왜? x가 0보다 작으니까. 오케이? 따라서 x는 마이너스 a보다는 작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뭐인 경우? 두 번째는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경우.
0보다
오케이? 야, 여기는 부등방향만 거꾸로 바꾸면 되겠지? 그럼 이거 그대로 가져오세요. x-2 그리고 x 플러스 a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 됐니? 그러면은 여기는 또 경계가 2랑 마이너스 a네요.
A하고 마이너스 A하고 2 사이.
이거 그러면 이렇게 할게 봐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됐지? 야, 그러면은 지금 이런 범위에서는 x의 범위 어떻게 나오냐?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그치, 마이너스 a보다는 크고 0보단 작다.
0보다는
얘가 튀어나오지. 그죠? 경계 때문에. 됐나요? 오케이? 넘어갈게요. 3번 갑시다. 3번.
어?
로그, 뭐야?
저 불가능하지 않아요?
왜?
범위가 0보다 작다는데 여기서는.
어?
0 초과 1 미만이라고 했잖아요, A가.
왜?
근데 이거 여기 A 범위는 마이너스 A가, 아, 마이너스 A.
마이너스야. <laughs> 마이너스 0.5 이런 거 하는 거지. 됐어? 조심해야 돼, 이런 것도.
심각하다, 나 심각해.
쉽지 않네. 쉽지 않네.
3번 보세요, 3번.
와, 나 심각해.
<laughs> 3번.
야.
아니야, 지금 A 값이 안 정해져서 이런 실수 많이 해요. 오늘 실수 안 하나 보자, 오늘.
아, 그럴 수도 있죠.
두고 보자고, 오늘 실수 안 하나?
아, 심각하다,
그럴 수도 있어요.
보세요, 3번.
심각해.
야, 밑에 X가 있어. 밑에 X. 그럼 뭐부터 해야 돼?
바꿔요.
미친수 조금 더 쓰세요. 오케이? 밑에 X가 있다. 알겠니? 그럼 X를 뭘 진행시켜야 돼? 일단은 4-4x-3이 0보다 크고 X도 0보다 크고 1이 되면 안 된다. 이거 해야지. 그죠? 얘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몰라. 그럼 또 뭐 해야 돼?
아, 경우 나누기.
경우 나누기. 오케이? 됐나요? 얘랑 좀 비슷한 문제죠. 넘어갈게요. 6-3번 갑시다. 6-3번. 필수예제 6-3번. 6-3번에 3번만 한번 해볼게. 3번. 잘 봐야 돼. 어? 야, 위에 지수에 뭐 있어?
로그.
로그가 있다. 그죠? 얘도 변수, 얘도 변수네. 우리 방정식에서 이런 거 많이 봤죠? 그죠? 처음에 뭐 해야 돼?
씌워주기.
아니야, 미친수부터.
이런 샹.
오케이? 그럼 x의 범위는? 여기 이거만 주시면 되겠네. 그럼 x의 범위는 뭐보다 큰 거야?
0보다.
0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케이? 됐나요? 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 이제?
로그 2 취하고 부동할게요.
양변에 로그 취해야 되지.
예.
그죠? 야, 그럼 너네는 밑을 뭐로 할 거야?
2분의 1이요.
2분의 1로 할 거야? 그러면은 이거 밑 2분의 1로 했을 때 여러분들 부등호 모양 꼭 바꿔야 된다.
네.
이거 안 바꾸는 경우가 많아요.
안 바꾸면 접어야죠.
안 바꾸면은 여러분들 뭐야, 안 바꾸려고 하면은 상용로그로 씌워야 돼. 상용로그로. 오케이? 상용로그로 씌우던지 아니면 그게 더 귀찮아. 그럼 얘는 2랑 관련돼 있잖아. 그죠? 그럼 밑을 로그 2 이거 밑이 2인 걸로 바꿔. 그럼 부등 모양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양변 씌울 때 헷갈리기 쉬우니까 증가함수로만 로그를 씌우라고 양변에. 그럼 부등 모양 내가 안 바꾸고 해도 되잖아. 아이, 그만 때려.
두 번 때렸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그럼 뭘로 할래? 밑을 2로 할까? 2로? 밑을 2로 할게요. 아니 2분의 1로 해? 상관없어. 그만 때려.
아니, 지금까지 한 대 때렸는데.
그러면 난 밑을 2로 한번 취해볼게요. 밑을 2로. 그럼 밑을 2로 취하면은 여기는 로그 2분의 1의 x 곱하기 로그 2의 x. 됐어? 부등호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뀐다고. 밑을 2로 취했기 때문에. <coughs> 오케이? 그럼 여기는 로그 2의 8분의 1 더하기 여기는 2 로그 2의 x 이렇게 되겠다. 그죠?
강태양이 웃으니까 딱 보이지. 그지? 부등호만 바꿔서 바꾸면 안 돼요. 야, 그러면은 얘는 뭘로 바꿔? 이거 마이너스 로그 2x로 바꿔야지 뭐. 그죠?
예.
그럼 마이너스 로그 2x의 제곱. 됐어? 야, 그럼 얘는 2에 마이너스 3승이죠?
예.
그럼 마이너스 3. 그죠? 더하기 2의 로그 2x 이렇게 되겠다. 그죠? 됐어? 아, 이제 뭐해?
치환.
치환해서 뭐해? 넘겨서 또 인수분해.
아니에요.
이해됐어? 오케이? 여러분들 일단 기준을 세우라고. 나는 만약에 부등호 바꾸는 거를 잘해. 아니면 별로 개의치 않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증가함수든지 감소함수든지 골라가지고 바꾸라고. 근데 부등호 조심하라고. 근데 그러면 다 신경 쓰기 싫어. 그럼 밑을 무조건 1보다 큰 걸로 양변 씌우세요. 그럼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알겠어? 오케이? 6-4번. 6-4번. fx 볼까요? 야, fx는 뭐냐 저거? 무슨 함수야?
2차.
맞아, 그냥 2차 함수야. 이거 로그 함수야 이거?
아니.
지수 함수야 이거? 아니야, 그냥 로그 함수, 그냥 2차 함수야. 오케이?
어떻게 할 수 있?
그냥 2차 함수야, 그냥 2차 함수.
어떻게 할 수 있?
x제곱의 계수가 몇이냐 지금?
아,
1.
2잖아. 이제 2차식이잖아. 오케이? 야, 그러면 2차식이면 아까처럼 뭐 제한된 범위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떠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수학 때 썼던 거 그냥 다 사용하면 돼. 오케이?
뭐였죠?
Fx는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 플러스 로그 a의 x 플러스 1 마이너스 로그 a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1번 중근, 실근, 허근 뭐 쓸 거야?
판별식.
판별식만 써도 돼?
분리.
범위.
된다고. 판별식만 써도 된다고. 왜? 몇 차 함수니까 이거는 2차 함수니까 그냥 써도 된다고.
2차
좀 낚지 마요, 쌤.
오케이? 됐어? 야, 2번 봐봐. 근이 모두 양수다. 아까 했던 거네? 뭐야 이거? 근이 모두 양수다.
D.
판별식이랑 또
그거요.
판별식.
판별식이랑 또
그 뭐지?
판별식.
분리나 뭐.
그래, 근의 부호로.
근의 부호.
아,
오케이? 그럼 d는 어떻게 돼? 0보다 커, 크거나 같아.
커요. 커요.
커요.
왜 커?
모두 양수.
0이 되면 안 돼?
모두 양수.
양수.
양수면 0이 0보다 커야 돼 무조건?
네.
왜? D가 뭔데?
T가 판별식이잖아요.
뭘 조사하는 건데?
아.
뭘 조사하는 건데?
네?
뭘 조사하는 거냐고 D가.
아.
지금 근의
판별식이 뭘 조사하는 거냐고.
무슨 말 하는지 알아.
개수.
그래. 야, 그럼 양수면은 근의 개수가 무조건 두 개야?
한 개도 돼요.
중근이도 되잖아. 그럼 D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걸 조심하라고.
하거나 같다. 이거였구나.
오케이? 됐나요? 야, 너네 생각해봐. 이런 걸로 고등학교 때 틀려봐. 좀 안 나와가지고.
족같죠.
멍충이죠.
근데 이게 막 6점짜리야. 그럼
족같죠.
멍충이죠.
뭐가 되겠냐 이제. 등호 안 붙여가지고 등급에 떨어지겠죠.
나가리요.
그죠?
물론 5등급 되겠지.
야, 그러면은 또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어떻게 돼?
양수.
양수.
양수, 0보다 크다. 알파 베타는 양수.
양수.
조사할 필요 있는 거는 없죠. 여러분 다 해줘서 해야 돼.
아, 왜 이렇게 좀 낚으려고 하세요, 오늘.
오케이. 3번 봅시다. 3번.
낚시왕이에요, 쌤.
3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0보다 크대요. 이게 뭔 말이냐? 그래프가 위에. 그치? 떠있다는 소리죠? 그죠? 이 위로 볼록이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네? 그럼 그래프가 어디 있어야 돼? 이렇게 돼 있다는 소리죠. 그죠? 그럼 이러도록 하는 거는 d가 0보다 작다야, 작거나 같다야?
작다. 작다.
작다죠, 여러분들. 같으면은 x축이 접해요. 그럼 0인 게 존재한다. 그러면 안 돼. 됐어? 오케이? 넘어갈게요. 6-5번. 야, 또 나왔네, 이거 인구 문제.
와, 또?
그죠?
언제까지 나와요?
봐봐. 두 도시 A, B에서 현재 A시의 인구는 B시 인구의 2배래. 야, 그럼 인구수 표시하자. AC, BC.
야, 크잖아.
오케이?
이게 두 번째 계산하기.
처음에 인구는 어떻게 돼? 인구는 A 인구는 B 인구의 2배예요. 오케이? A 인구는 B 인구의 2배야. 그럼 얘를 뭐로 둘래? A라 두면 여기는 2A라 이렇게 두죠. 2배니까. 그죠? 근데 AC는 연 몇 프로? 연 몇 프로?
8, A 1%.
A는 5%. 그러면은 2에다 뭐 곱해야 돼? 연 5%? 연 5%?
1.05.
1.05. 그죠? 연이니까 뭐 N년 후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또 지금 얘 BC는 몇 프로? 8%. 그러면 1.08에 N승 이렇게 되겠네요.
8%.
그죠? 이렇게 인구가 증가한다고 할 때 BC 인구가 A 도시 인구보다 많아지는 것은 몇 년 후인가 물어봤네요. BC의 인구가 A 도시 인구보다 많아진 것은 몇 년 후냐 이렇게 물어봐.
와, 벌써 귀찮아.
그죠? 벌써 귀찮죠? 뭐 어떻게 해야지 뭐.
A로 나눠요.
오케이, 양변 A로 나눠. 그럼 뭐가 남냐? 2 곱하기 아이씨, 2 곱하기 1.05의 N승. 그죠? 부등호 이쪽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1.08의 N승 이렇게 되겠지 뭐. 그죠? 이거 어떻게 해?
쉬워야죠.
로그를 씌워요.
양변 로그 씌워야죠. 그죠? 양변 로그 뭐 상용 로그 써야 되겠네요.
양 상용 로그.
근데 지금 뭐 다른 시중교재였으면은 나와 있거든? 근데 정석이라 다 계산해야 돼.
예?
로그 2랑 로그 3밖에 안 나와 있어.
근데 쌤은 계산 안 할 거잖아요.
넌 안 하지.
와, 날먹.
아,
이건 외워야지. 그래, 이건 외워야지. 이거 어떻게 해? 이걸 언제 계산하고 있어?
쌤 저거 외워놨다가 생겼던 일 기억 안 나요?
0.477.
계산하셨나요?
로그 2가 0.3010이고 로그 3이
그때 얼마나
그걸 다 찾아야 돼, 이거.
0.477이잖아요.
그걸 어떻게 해? 어쩔 수 없지 뭐.
지랄났었는데 그때.
그죠? 지금은 얘는 지수방정, 지수부등식에서 로그를 씌운 순간 얘네가 난 1차 부등식으로 바뀐다. 오케이?
네.
0.301은 4.79로
됐나요? 근데 나도 이제 더 나가고 싶거든? 더 나가고 다 까먹을 것 같아. 그럼 일단은 74페이지까지만 나갈게요, 과제.
또 나가면 어차피 시험 조져요. 74?
알겠지? 이건 언제까지 하는 거야?
나쁘지 않아.
다음 주? 가 아니라 5월 1일, 그치, 5월 1일 때.
한 달 뒤.
아니, 좀 더 재미에 들리신 것 같은데요, 낚시에.
알겠니? 오케이?
물 좀. 은희가 반응 안 해줘서 섭섭한 템이면 개추.
일단 어차피 과제도 여러분들 내가 내면 까먹을 거 아니야. 일단 다시 알려줄게요.
당연하죠.
쌤, 금요일까지 해야 하는 과제 좀 알려주세요.
어?
금요일까지 해야 하는 과제 좀 알려주세요.
금요일까지?
해야 될 과제.
무슨 과제요, 그거?
단톡방에 내가 안 올려놨냐 이번에? 좀 더 올려줄게.
그건 안 어울려요.
나도 몰라. 내려가 봐야 돼.
개념이 좆되면 시험이 좆된다.
일단 적어놓을게요, 과제로. 야, 금요일까지 과제하는 거 많어. 왜 미리미리 안 하고 왜 또 너 미리 하랬잖아.
아, 지금 당장 내일 영어학원 숙제도 더 못, 아, 완전히 못 해놨어요. 오늘 수학 숙제도 겨우 하고 왔는데.
선생님 태환이 하나도 안 했대요. 태환이 하나도 안 했대요.
원래 틈틈이가 금요일부터 아니야.
팩트긴 해. 틈틈이는 금요일부터지.
70.
선생님 정점은 모모나라고 써도 되나요?
응.
정점은 0,1이잖아요.
응.
선생님 백지 테스트 다 했어요.
다 했어? 개념 필기도 바로 풀어.
맞아, 나 거랑 풀었나?
개념 있어요.
가져왔어?
헐, 개념 대가리
어디까지 풀면 되나요?
모르겠지 뭐.
쌤 어디까지 풀어요?
오, 쌤 문제가 왜 이렇게 많아요?
5점 깎일 거야.
와, 왜 이렇게 멀어? 와.
뭐가 5점 깎여요?
쌤 문제 이 정도 분량 맞아요? 왜 이렇게 많지?
근데 거의 5분이면 하더라. 한번 애들 보니까.
아, 뭐가 5점 깎여요?
빨리 해. 너밖에 많으니까 빨리 해.
80. 80.
선생님 여기에 y는 2의 x, 2의 x제곱의 그래프가 없는데요.
어?
여기 그래프가 없는데요.
여기 있잖아. EX 그래프 네가 얘를 이용해서 풀라고 얘를. 뭐 네 그래프 못 그려 이거?
아, 거꾸로 그려놓은 거예요.
거꾸로가 뭔 말이야?
반대, 예, y 대칭시켜서.
그래. 맞아 맞아, 그거야 하는 거야.
지난번에 테스트했던 거
망했어 망했어.
안 풀리죠.
거지검사 되니까 이렇게 좀 편하죠?
지수 방정식, 로그 방정식까지 하는 거죠. 네?
지난번에
다시 다시 다시. 뭐라고?
지수 방정식, 로그 방정식까지.
뭐 과제?
아니, 함수에서 방정식까지 푸는.
이거 개념 좀.
방정식까지 아니어도 돼. 함수만 하면 돼. 함수까지만.
오늘 함수까지만 나와요?
주태 범위까지. 주태 함수까지야. 방정식 안 나와.
함수까지예요?
아, 내가 주말 때도 프린트 줬잖아.
함수.
아니, 쌤이 오늘 숙제로 하는 거라 일부러 안 넣으신 줄 알고.
아니야. 그럼 미리 말을 했지 내가.
아, 어.
함수까지예요? 더 좋겠는데?
음수.
아,
그럼 y 대신 마이너스 y 든 거지. 그럼 y 대신 마이너스 y 든 거니까.
맞아요. X축
그치, x축이지.
그러면
요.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쌤, 근데 함수까지면 더 자세하게 나오겠네요.
응?
함수까지면 더 자세하게 나오겠네요.
그치, 하나밖에 안 들어가네.
어, 대가리가 존나 나빠지겠네, 그럼.
근데 등호 성립 조건은 제대로 돼요.
그치. 야, 오늘 메인이 뭐겠냐? 너네 실력반이니까 최대 최소가 많이 나오지 않겠냐? 그럼 최대 최소에서 뭘 채점하시겠어? 니네 조교야 이러면 채점하기 너무 귀찮아.
범위.
그럼 뭘 먼저 보겠냐?
아, 실점 안 귀찮아하시던데요.
범위 보고, 치환한 거 범위 보고.
실점 안 귀찮아하시던데요.
채점은 안 귀찮아하세요. 아, 맞아요.
아니 너무 느리게 측정하세요.
저희 선생님들은 너무 채점에 열성을 다하셔가지고 15분을 늦게 끝내주시더라고요.
야, 니가 생각해봐. 봐. 채점 기준, 채점이 있을 거 아니야. 나 같으면 채점 빨리 하고 싶어. 애들 많어. 그러면은 x는 뭐일 때 최대, x는 뭐일 때 최소 안 쓰면 다 그어버리면 되잖아.
그분들은 선생님 같은 분들이 아니십니다.
그게 틀렸잖아. 그렇게 하겠다. 뭐 다른 거 볼 필요가 없잖아, 다른 거.
그렇게 채점해도 15분이 더 걸리는 건 뭐.
근데 다른 것도 봐요.
다른 것도 보는데 쓰라고 보니까 내 말이 뭔 말인지 알잖아.
아니 선생님 40.
근데 왜 자꾸 말 걸어 자꾸.
네.
씨, 빨리 해.
네?
뭐 소리 씨발렘이요?
시발이에요? 시발이요?
아, 욕하지 마.
말 걸지 말고 빨리 해.
이거 영상 찍혔나요?
은근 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영상 찍힘?
답에 써줘.
시발이요.
답을.
와, 이거 제가 이거 캡처합니다.
녹화 중인데.